응? 아가, 맘만 먹자. 음, 우리 애기 왔구나. 어디서 잤어? 응? 일로 와. 반달아, 반달, 맘마. 맘마 먹자, 우리 애기. 여기서 잤나? 자, <laughs> 우리 애기, 오구. 일로 와. 자, 자. 어디가? 거기다 줘, 거기다 줘? 응? 여기다 줄까? 여기다? 여기다 줄까? 여기서 잤어요. 응? 구내염 있어서 먹기 힘들잖아. 어째 다들 이렇게 아프냐? 응? 여기서 먹을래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메. 또 콧물 나와, 아가. 먹어라, 먹어. 먹어야 돼. 아가 먹어. 옳지. 옳지. 천천히, 천천히 먹어. 오늘 밥도 먹고 싶고. <laughs> 아유, 어쩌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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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떡해. 아유. 응? 저기 갈라고? 아휴. 저 들어가 있어, 그럼 저 집에. 응? 아가. 저 집에 들어가 있어라.
진짜 오래간만에 왔네.
그러게. 반달아. 세상에 우리 반달이 왔어요.
이 반달이 좋아하는데. 여기 있다. 이 반달이 먹자.
반달이 먹어, 먹어. 그거 치우고.
이 반달이 거. 어머.
반달아, 얼른 먹어. 반달아. 반달.
어구, 맛있어. 어구, 맛있어.
반달이 되게 잘 먹어.
아이고, 배구나.
아이고, 반달아. 아이고, 얼마만이냐, 응? 세상에. 얼마만이야. 올 줄 알았어, 난 반달이가. 반달아. 아이고, 우리 반달이 오랜만에 왔네.
어, 먹는 건 잘 먹네, 여전히. 응? 잘 먹어요, 먹는 거는. 세상에. 비가 그치니까 왔네요. 제가 비 그치면 올 것 같다고 했잖아요. 비 그치니까 왔어요, 반달이가. 아이고, 좀 안 와서 서운했는데 생각하고 있어, 얘들도. 음, 세상에. 엄마가 집도 다 저기다 어, 마련해놨는데 너 올 줄 알고. 뭐야? 쟤 또 뭘 먹어, 저기서?
걔는
황금이 아니지 않아?
황금이 아니야.
아가, 일로와. 어제 왔던 애네. 쟤 좀, 쟤는 닭가슴살 좋아하던데? 여기 닭가슴살 좀 갖다 줘봐. 건들면 안 먹으려나 또?
아니, 아니야.
어, 엄청 잘 먹어. 나 또 황금이랑 너무 닮아가지고. 반달아. 어휴, 우리 반달이 이렇게 잘 먹어. 반달아. 그전에랑 밥 먹는 거는 똑같이 잘 먹네. 저 밑에 항상 있을까? 수진이. 아니, 거기다 주라고.
저기 없는데?
어, 그 밑에다 줘. 항상 그 가는 밑에 있더라고. 반달아. 어이구, 그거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엄청 잘 먹어요, 먹는 거. 엄청 잘 먹잖아, 반달이는.
물이 있나, 거기?
물이 있어. 걔 이름이 치즈야.
예?
어, 내가 치즈라고 지어줬어. 치즈.
치즈야.
반달아, 잘 지냈어? 천천히 먹어야지. 왜냐면 한 달, 거의 한 달 있었거든요. 한 달 좀 지났어요.
치즈 먹어.
케어를 한 달 좀 지나서까지 해줬거든요. 근데 해서 얘들 너무 오래 가다 놓으면 힘들어하니까, 응?
아니야.
밖에서도 지낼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한 달 이후에 제가 방사를 했죠, 얘를. 먹어? 어디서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물고 오면 여기다 쟤 있으니까 그런가 봐.
물고 간다, 물고 간다.
똘똘. 아가? 치즈야? 치즈. 치즈야, 일로. 어이구, 우리 치즈. 치즈 왔어. 누가 이렇게 크게 해서 줬어. <laughs> 아이고, 어머, 어떡하니, 얘 또. 아, 아가, 아가, 아가. 아, 세상에, 아가, 너. 왜 그래, 또, 눈에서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가까이 줄게. 어우, 저것도 허피스 걸렸나봐. 일로와, 일로와. 자, 가까이 안 갈게. 어, 먹어. 배고팠나 막 달려오네, 그냥 앞으로. 응? 쟤 또 눈이 또 왜 그래? 아휴, 아, 눈에서 막 눈물이 나네. 아가, 아가, 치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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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좀 떠봐. 아휴, 아이고, 어째 또 이렇게 아픈 애들만 오냐, 니네들은. 응? 엄마가 어떻게 해주라고. 아휴, 참말로. 눈에서 이렇게 눈물이 나, 애가. 치즈야, 천천히 먹어. 아이고, 가엽다, 가여워, 애들. 아휴. 밥 먹어. 밥 먹어요. 밥 먹고 있다. 바람도 많이 분다. 시원한 바람 불어요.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서 또 자고 있었네. 여기도 자고 있었어. 어, 바람이 엄청 시원하네. 바람이. 아, 바람도 불고, 소나무도 있고. 음, 음. 어, 다 먹었네. 어이구, 우리 반절이 다 먹었어요? 응? 다 먹었어? 아이고, 아직도 먹어? 다 먹었네. 응. <laughs> 다 먹었어. 먹고 또 바로 들어가. 안 먹어. 물도 먹고. 응? 어여 먹어. 조용한 건 여전하네.
어머, 밥을 다 먹고 간 거야? 세상에. 밥을 다 먹고 갔나 봐요. 아까 밥이 있었는데? 밥을 다 먹고 갔네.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머야, 웬일이야. 아까까지 밥이 있었거든요? 내가 확인을 했는데. 어머, 뭔 일이니. 밥을 다 먹고 갔네. 세상에. 밥을 되게 잘 먹네. 아니, 밥을 어찌 그리 다 먹었대요? 밥을 다 먹었네, 우리 애들이. 아, 오며 가며 양쪽으로 먹는구나. 하늘이는 아까 간식 먹었네. 어디로 갔대? 그래, 좀 줘봐. <laughs> 여기서 같이 먹으면 얼마나 좋아, 그지?